미국 매스컴과 헐리우드 영화 매그놀리아에서도 차용되었고 한국에서는 서프라이즈에 방영되어 유명한 이 이야기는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자살 사건으로 유명합니다. 사건 당일 오퍼스는 십 층에서 투신합니다. 하지만 그의 시체는 바닥이 아닌 창 닦는 인부들이 팔 층에 쳐놓은 안전망에 떨어졌습니다. 이 층 높이의 안전망에 떨어진 사람이 죽을 수 있을까요? 오퍼스가 만약 그대로 떨어졌어도 그는 살았을 가능성이 높았지만 그를 죽인 건 머리를 관통한 총탄이었습니다. 경찰은 부검을 의뢰했습니다. 부검 결과 오퍼스는 투신할 당시 산탄총을 맞아 죽은 상태였다는 것. 그렇다면 누군가가 오퍼스를 사살하고 옥상에서 떨어뜨린 살인인 것일까요? 하지만 경찰은 오퍼스의 방에서 자필로 된 유서를 발견하였고, 그렇다면 그가 투신 전 자신의 머리에 총을 쏘고 떨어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가 있던 십 층 옥상에서는 어떠한 혈흔과 총의 증거도 없었다는 겁니다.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. 그렇게 사건을 추적하던 경찰은 놀라운 제보를 받습니다. 바로 그 건물 구 층에 살던 노부부의 집에서 총소리가 들렸다는 겁니다. 조사 결과 그 집의 창문은 실제로 총탄에 의해 깨진 흔적이 있었고, 사건의 진실은 우연히도 오퍼스가 떨어질 때 부인이 쏜 총이 오퍼스의 머리를 맞추게 된 것입니다. 우연치고는 너무 기막힌 우연이었지만 경찰은 부인을 타살의 범인으로 지목, 기소합니다. 기소 내용은 과실치사. 부인이 만약 총을 쏘지 않았다면 이 층 높이에서 떨어진 오퍼스는 자살 미수로 살 수 있었지만 그녀의 총을 맞고 즉사. 법적으로 만약 부인이 쏜 총이 남편을 맞췄다면 일 급 살인이 되지만 남편을 빗나가 다른 사람이 맞았다면 이 급 살인. 즉 그런 이유로 부인은 이 급 살인인 과실치사 혐의가 적용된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부인은 부부싸움을 할 때 항상 빈 총을 들고 나와 남편에게 총을 쏘는 시늉은 하지만 항상 총알은 집어넣지 않는다고 주장하였습니다. 즉 그녀는 총알이 들어있는지 모르고 쐈으니 무죄라고 주장하였고, 경찰 또한 증거 불충분으로 그녀를 풀어주고 수사를 재개합니다.
그렇다면 혹시 부인이 남편을 죽게 하기 위한 또 다른 용의자의 소행일까요? 사건의 핵심은 이제 누가 그 총알을 장전해 놓았느냐의 문제로 넘어갑니다. 그리고 육 주간의 수사 끝에 그 용의자를 찾아내는데 그 노부부의 아들 중 한 명이 총탄을 구입한 사실을 밝혀냅니다. 그 아들은 직장에서 해고되고 부모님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요청했으나 거절되었습니다. 이에 앙심을 품고 평소 부부싸움 시 산탄총으로 아버지를 위협하는 어머니의 습관을 알고 의도적으로 총알을 사서 넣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육 주가 지나도 부모님이 싸우지 않자 그 아들은 어머니를 원망하는 글을 남기고 자살을 결심하고 옥상에서 뛰어내리는데 그 아들이 바로 죽은 오퍼스였습니다. 그는 바로 그가 장전해 놓은 총에 스스로 죽게 된 것입니다. 결국 부인은 무혐의 처리되었고 이 사건은 오피스의 자살로 종결됩니다. 자, 흥미롭게 들으셨나요? 사실 오늘 알려드린 이 이야기는 놀랍게도 사실이 아니라 허구의 이야기였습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 법의학 학술회의에서 회장이었던 도나퍼 밀스 박사가 살인사건에서 고려할 법적 요소를 흥미롭게 설명하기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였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이미 인터넷으로 이 이야기는 실화처럼 전파돼서 매스컴과 영화 등을 통해 인용되기도 했습니다. 실제로 아직까지도 이 사건을 실화라고 믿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인터넷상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자살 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를 떠돌고 있습니다.